X가 0 초과해서 정의된 함수 fx의 한 부정적분 fx에 대하여 large fx는 xfx x제곱 sin x다. 이 주어진 식을 일단 미분을 할 건데, 이거를 미분하면은 fx가 나오고 얘가 곱미분이니까 x를 미분하면 1, 그리고 fx 그대로 fx, 그리고 얘 곱미분이니까 얘 그대로 얘 미분하면 x f prime x 마이너스 얘도 곱미분이니까 일단 x제곱 먼저 미분해주면 마이너스 2x sin x, 그리고 얘를 그대로 얘를 미분해주면 x제곱 코사인 x, 이렇게 정리해주면 fx랑 fx가 똑같으니까 없애준 다음에 얘를 이쪽으로 넘기면 마이너스 x f prime x는 마이너스 2x sin x 마이너스 x제곱 코사인 x. 근데 여기서 x가 0보다 크다고 돼 있으니까 x는 0이 될 수가 없으므로 x로 이렇게 나눠줄 수 있어요. 그러면 f prime x는 2 sin x 플러스 x 코사인 x. 이 f prime x를 이제 적분을 하는데, 그러면 얘를 적분하면 fx는 2는 그대로 내려오고 sin x 적분하면 마이너스 코사인 x니까 여기다 마이너스 붙여주고, 얘는 적분을 쉽게 하는 방법이 소라쌤이 이미 말씀을 해주셨는데 그거를 더 쉽게 적분을 해보면 x 코사인 x를 적분해라. 근데 얘가 미분을 할수록 점점 0에 가까워지니까 얘를 미분하고 얘는 적분을 할 건데, 우선 이렇게 개형을 짜놓고 얘를 그대로, 그리고 코사인 x는 적분한 상태로 집어넣는 거예요. 그리고 얘를 미분한 걸 여기다가 넣고 얘를 적분한 걸 여기다가 넣으면 마이너스 코사인 x고, 얘를 미분하면 0이고 얘를 적분하면 여기 마이너스 사인 x, 이렇게 쭉쭉쭉쭉 가는데 플러스 c, 여기 쭉쭉쭉 가는데 여기가 0을 미분하는 수가 없으므로 여기는 이제 더 이상 나오지 않고 얘는 0이니까 얘까지 그냥 없어지고, 그래서 x sin x 마이너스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코사인 x로 이렇게 바로 바로 구할 수가 있어요. 아, 뭔 소리야. 이렇게 x sin x 마이너스 해가지고 바로 마이너스 2 코사인 x, x sin x 플러스 코사인 x 플러스 c.
근데 얘를 정리해주면 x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플러스 c인데 여기에서 large f 2분의 파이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고 했기 때문에 여기에 2분의 파이를 대입해주면 large f 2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 곱하기 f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제곱 사인 2분의 파이인데 얘가 1이니까 없어지고 얘는 마이너스 2분의 파이라고 했고 그래서 마이너스 2분의 파이는 그대로 나오고 이제 2분의 파이로 이렇게 나눠줄 건데 나눠주면 마이너스 1은 f 2분의 파이 마이너스 2분의 파이 이거를 얘로 정리해주면 얘를 이렇게 넘기면 되니까 f 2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 그래서 이걸 사용해서 이제 c를 구할 건데 여기에다가 2분의 파이를 넣으면 c를 구할 수 있겠죠. 그래서 여기다 2분의 파이를 x에다 넣으면 f 2분의 파이는 2분의 파이 sin 2분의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2분의 파이 플러스 c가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라고 했으니까 이걸 정리해주면 얘가 1, 얘가 없어지고 그래서 2분의 파이 플러스 c는 2분의 파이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c는 마이너스 1이라서 fx는 x sin x 마이너스 코사인 x 마이너스 1이다. 그래서 문제에서 원하는 게 f 파이니까 x 자리에다 파이를 집어넣어주면 파이 sin 파이 마이너스 코사인 파이 마이너스 1은 얘가 0이니까 사라지고 얘가 마이너스 1 마이너스 마이너스니까 플러스 1 마이너스 1 해서 답이 0입니다.